돈. 세상의 수많은 말 중에서 이토록 다양한 감정을 가진 단어가 또 있을까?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돈 때문에 우쭐해지기도 하고, 돈 때문에 비굴해지기도 한다. 돈을 수준 높은 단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으면서도 돈의 많고 적음이 사람의 수준으로 잘못 평가되기도 한다. 돈은 저속한 대화 주제로 여겨지지만 성공과 부에 관한 세미나와 모임은 지금도 세상의 수많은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돈의 실체와 느끼는 감정은 모든 사람에게 다르다. 어떤 사람에게 돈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작은 가치일 뿐이지만 어떤 사람의 인생에서 돈은 전부다. 어떤 사람은 건강과 사랑과 존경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 한다. 돈에 큰 의미를 두며 사는 사람이 돈에 관한 걱정을 덜하기도 하고 돈에 별로 큰 의미를 두지 않는 사람이 하루 내내 돈에 관한 고민에 빠져 살기도 한다. 돈은 에너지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은 필요하지만 꼭 돈이 많아야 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사람이 햇볕을 받고 물을 마시며 살아가듯이 돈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다. 그 에너지가 누군가의 꿈을 이루어주기도 하고 누군가의 인생을 파괴하기도 한다. 적은 돈이 큰 에너지를 낼 수도 있고 많은 돈이 별로 힘을 못 쓸 수도 있다. 돈을 위해 돈보다 훨씬 중요한 것을 잃기도 하고 적은 돈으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얻기도 한다. 돈은 게임이다. 돈을 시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돈을 자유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돈을 지배하지 못하면 돈에 지배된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단지 돈에 의해 정해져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의 인생은 그 사람의 무대이며 그 속에서의 삶은 그 사람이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달려있다. 게임에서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고 환희를 느낄 수도 있다. 또한 얽매임을 느낄 수도 있고 자유를 느낄 수도 있다. 자신의 게임을 남에게 맡겨서는 안 된다. 게임의 승패는 게임의 주인만이 책임질 수 있다. 한 번뿐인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후회 없는 플레이를 펼칠 기회를 남에게 맡길 것인가? 돈은 일한다. 돈은 허상처럼 눈에 보이지 않기도 하지만 실체처럼 우리를 압박하기도 한다. 그런 돈이 때로는 세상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우리는 잘 안다. 돈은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동시에 가진 유기체다. 이왕 부자가 되기로 마음먹었다면 부자가 하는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 부자는 돈이 일하게 한다.
부자는 돈을 존경하지도 않지만 돈을 무시하지도 않는다. 돈을 소중한 친구나 동료처럼 여기며 보살피기도 하고 피드백을 주기도 한다. 돈이 나를 이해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나도 돈의 성격을 잘 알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러면 돈이 당신의 생각보다 더 많이 움직이며 알아서 일한다. 달란트는 유대의 화폐 단위로 재능이나 선물 또는 기회의 의미로도 쓰인다. 성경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는 이렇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여기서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가 뭘 해서 어떻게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기게 되었는지 궁금해진다. 성경에는 장사하여 라고 짧게 설명되어 있고 그 장사하여가 영어로는 put his money to work 라고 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된다. 나는 성경을 여러 번 읽었고 특히 달란트 비유는 수없이 들었지만 그 순간 그 비유가 가르침을 주고자 하는 의미가 어떻든 돈을 두 배로 늘리기 위해서는 돈이 일하게 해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리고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할 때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라고 하는 장면이 나온다. 성공을 이룬 사람은 위험을 감수하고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이다. 위험에 대한 감수와 두려움에 대한 극복이 성장을 이룬다. 그것이 재능, 선물, 기회를 의미하는 달란트다. 이 비유의 시작에서 주인이 돈을 줄 때 어떤 계약이나 조건에 따라 돈을 나누어 주었다는 말은 나오지 않는다. 모든 사람에게 기회는 공짜로 주어질 수 있으며 그 기회의 수나 크기 또한 다양하다. 다만 세상에서 주어지는 기회를 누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그 결과는 크게 달라진다. 워크는 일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작용하다 또는 영향을 미치다 라는 뜻의 영어 단어이다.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사람에게는 돈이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한다. 만일 당신의 삶이 돈의 영향을 받는 사람이라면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돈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 언제까지 돈 걱정을 하며 살 것인가? 돈 생각을 미리 하지 않으면 돈 걱정을 하며 살게 된다.